보니까 제가 지금 이룬 것들을 봤을 때 첫 번째는 순자산이 상위 1%를 달성을 했죠. 그래서 배당금을 지금 한 1억 4천만 원 정도 받고 있고, 이게 이번에 매수를 한 그 계좌거든요. 이 연금저축을 꾸준히 하면 15억을 만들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리치맘 그릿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오늘은 제가 21개월 차 진행하고 있는 부부연금저축 계좌와 아이들 연금저축 계좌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미 진행하고 있는 분들, 그리고 아직도 시작하지 못하고 있는 분들, 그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런 장기 투자하는 거는 계좌를 블로그에 투자 현황 공개라는 메뉴가 있어요. 거기에 쭉 있거든요. 제가 어떤 식으로 투자하고 있는지. 그래서 영상 보시고 더 자세히 글로 보고 싶으시면 블로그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연금저축은요, 24년 1월부터 시작했고요. 처음에는 50만 원씩 매수를 하다가 올해부터는 55만 원씩 매수를 하고 있어요. 이게 물가 상승률을 반영을 해서 투자 금액을 증액을 하셔야 돼요. 이게 이번에 매수를 한 그 계좌거든요. 매수 원금이 한 1,130만 원 정도가 되고요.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슈드죠. 이거를 제일 많이 갖고 있었고요. 처음부터. 이제 그러다가 S&P 500하고 나스닥도 추가로 매수를 한 그런 상황입니다. 채권도 좀 있고요. 그래서 현재 이 계좌는 슈드를 통해서 또 다른 것들도 배당이 들어오고 있고, 그 배당을 제외하고 이 주식만으로 평가 잔액은 지금 한 6.6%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남편 계좌예요. 남편도 지금 매수 원금이 이렇게 한 1,090만 원 정도인데 저는 1,130만 원 정도로 한 40만 원 차이가 나잖아요. 그 매수 원금 차이는 저는 슈드가 많아요. 그래서 배당을 좀 많이 받죠. 그거를 다시 재투자하기 때문에 그 매수 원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남편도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처음에는 남편도 슈드를 모아갔어요. 그러다가 나스닥이 좀 많이 떨어졌었잖아요, 올해. 그때 슈드를 팔고 나스닥으로 갈아탄 겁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이제 저보다 많이 높죠. 한 23% 정도 수익률이고 현재 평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배당은 많은 상황입니다. 제 연금 계좌의 배당금을 보면 1월, 2월, 3월, 4월 이렇게 점점 5월, 6월, 7월, 8월, 9월에서 9월까지 배당을 받았고 누적 배당금이 25년에만 한 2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부 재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금저축 계좌는 앞으로 한 25년 동안 꾸준히 해 나갈 생각이에요. 원래 연금 개시는 55세부터 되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한 40이라고 치면 25년이면 65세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봐서 55세까지만 할 수도 있고요. 25년 채워서 65세부터 할 수도 있고, 뭐 연금 개시는 그때 가서 또 선택을 하면 될 것 같긴 해요. 아무튼 여러분들도 연금저축 있으시죠? 연금저축은 꼭 필수로 만드셔야 돼요. 세금 혜택이 좋기 때문에 여러 세금 혜택이 있죠. 그 내용은 제 유튜브에 연금저축 관련한 한 영상들 보면 다 나와 있으니까요. 어떤 혜택들이 있는지 꼭 만드시는 게 좋아요. 전업주부 아이들도 연금저축 하면 좋습니다. 이 연금저축을 꾸준히 하면 15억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 backtest 결과는 제 블로그에 이렇게 자세히 있어요. 그래서 이 결과들이 쭉 있으니까 한번 블로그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아이들 계좌, 아이들도 21개월 차 이제 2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이들 것도 15억을 만드는 게 목표예요. 각자 첫째, 둘째 각각 15억을 만드는 게 목표인 그런 계좌입니다. 그래서 아이들 계좌는 어떻게 매수하고 있냐면 제 블로그에 글이 있는데 저희 아이들이 학원을 안 다녀요. 학원을 다니지 않고 온라인 강의만 듣고 있거든요. 그래서 학원비가 덜 들잖아요. 그거 대신에 각각 월 20만 원씩 주식을 매수하고요. 또 아이들이 용돈 중에서 한 80% 정도를 스스로 주식 투자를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아이들이 자기들이 돈 아껴서 투자를 해 나가는 계좌예요. 아이들이 직접 모아서 한다고 볼 수도 있는 그런 계좌인 거죠. 그리고 아이들한테 증여를 한 다른 미국 주식 계좌도 있고요. 연금저축은 어쨌든 아이들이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8월분, 8월에 돈을 모아서 매수를 9월에 한 거거든요. 8월 거를 9월에 이제 매수를 한 건데 아들하고 딸이 이렇게 매수액은 조금씩 차이가 나요. 왜냐면 이제 용돈을 얼마나 아껴서 투자했느냐 그거에 따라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를 한 거예요. 그래서 매수한 결과가 이게 매수 전이고 매수 후에가 보면 매입 금액은 한 730 정도가 됐고요. 근데 이제 평가 금액이 이렇게 되는 거죠. 수익률이 한 35% 정도. 그래서 우리 아이들 포트폴리오를 보면 S&P 500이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100, 그 다음에 이렇게 채권. 이 채권 상품이 둘 다 환헤지 상품이에요. 뒤에 지금 길어가지고 생략돼 있는데 환헤지 상품이고요. 처음에는 에이스를 사줬다가 요즘에 코덱스를 사주는데 그 이유는 이 코덱스가 수수료가 좀 더 저렴해요. 그래서 코덱스를 사주고 있습니다. 둘 다 똑같은 미국 장기채에 투자하는 상품, 환헤지 상품이에요. 근데 이게 수수료가 더 저렴해서 요즘엔 요거를 사주고 있다는 거. 아직 마이너스죠? 이건 옛날에 산 거라 마이너스가 더 크고요. 이 아이들 계좌에서 산 게 최근에는 둘 다 30만 원 정도를 미국 국채를 샀어요.
국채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 근데 나스닥이나 S&P 500은 좀 올랐잖아요. 그래서 좀 떨어진 걸 사자, 이런 자산 배분 관점으로 국채를 좀 더 사줬습니다. 금리 인하 이슈도 있고 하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월 적립식으로 투자를 계획을 했다면은 꾸준히 매수를 하면 되는데, 나스닥이나 S&P 500이 좀 많이 올라서 부담이 된다 그랬을 때는 여러분들 그 포트 중에서 상대적으로 덜 오른 자산을 사면 돼요. 그렇게 해서 적립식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럼 머리가 아프지 않죠? 일시적인 마이너스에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 없고요. 결국은 다 우상향하게 돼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계속 꾸준히 매수하고 그 계좌 공유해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마음의 안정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아이들도 15억 만드는 backtest 결과는 블로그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요. 제가 이제 만 41세인데 현재까지 이룬 것들을 한번 좀 점검을 해봤거든요. 여러분들도 제 영상 보시고 한번 지금까지 이렇게 이룬 것들을 정리를 해보세요. 그러면 앞으로 나아가는데 또 동기부여가 되고 뭔가 인생이 좀 정리가 되고 하거든요. 지금 이 내용이 뭐 잘했다 이걸 자랑하고 싶은 게 아니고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이룰 수 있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그 마인드에 대해서 나누고 싶어요. 보니까 제가 지금 이룬 것들을 봤을 때 첫 번째는 순자산이 상위 1%를 달성을 했죠. 그래서 배당금을 지금 한 1억 4천만 원 정도 받고 있고 이 내용도 지금 공유를 드리고 있죠. 그리고 제가 중등교사 합격했었고, 그런데 부부공무원 둘 다 퇴사했고 경제적 자유 달성했고요. 이 1번, 4번 덕분에요. 그리고 18억짜리 실거주 아파트가 있고 남편에게 차를 사줬고, 퇴사한 이후에 블로그 같은 거를 시작하면서 지금 유튜브 블로그가 한 17만 팔로워 정도가 되고요. 책도 썼고, 그리고 이렇게 책 쓰고 하다 보니까 또 강의를 하게 돼서 평생교육원 법인을 설립하게 됐고, 또 우리 중2, 초5 두 명의 엄마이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이런 것들을 이뤘는데 정말 처음에 제가 2009년에 임용고시 합격하고 2010년에 결혼했는데 그때 진짜 갖고 있던 돈이 0원이었거든요. 돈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때 결혼을 하면서 이제 현실적인 문제에 닥친 거죠. 아이도 낳고 집도 사야겠고 하다 보니까 그때 비로소 이제 돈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돈, 투자, 부자들의 마인드 이런 거에 대한 책을 진짜 꾸준히 읽으면서 삶에 적용을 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2014년부터 이제 부동산이 좋아졌고, 또 2020년부터는 미국 주식이 좋았고, 이런 운들을 제가 탈 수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탈 수 있었던 거는 제가 계속 그 어떤 목표를 생각하면서 책을 읽고 하루하루 성실하게 살고 계속 제가 원하는 것들을 생각하고 꿈꾸고 행동하고 그렇게 했더니 이런 기회나 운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혼해서부터 지금 만 41세까지 한 15년이 걸렸거든요. 제가 퇴사한 거는 몇 년 전이었고 남편도 작년에 퇴사를 했고 했지만 어쨌든 지금 한 15년이 흐른 겁니다. 그 시간 동안 이렇게 여러 가지를 이룰 수 있었는데요. 어떤 분들은 저보다 덜 걸릴 수도 있죠. 15년보다. 또 어떤 분들은 더 걸릴 수도 있어요. 어쨌든 핵심은요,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운동하시고요. 책 읽고 신문 보고 돈 관리하고 감사일기도 쓰고 이런 것들을 꾸준히 하다 보면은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다 이룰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풍요로운 인생을 응원하니까요. 저랑 같이 그런 인생을 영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을 핵심 요약을 정리를 해보자면요. 여러분들 부부 또 아이들 연금저축은 꼭 만들자는 거. 일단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뭐라도 한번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이 연금저축은 반드시 장기 투자를 해야 하고 다양한 자산에 골고루 투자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 투자가 잘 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기록하고 그걸 자꾸자꾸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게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동기부여가 중요하잖아요. 마음이 계속 연약해지고 인간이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동기부여를 유튜브 블로그에서 꾸준히 해드릴 테니까요. 이 동기부여 같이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 고정 댓글에 제가 무료 전자책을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이거 지금 한 3만 명, 4만 명 넘게 받아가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받아가셔서 동기부여에 도움이 되고 실질적인 어떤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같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들 꼭 부자 되세요. 안녕.